One day, one lesson.
네, 안녕하세요. 어, 드러머 한웅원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어, 킥과 snare를 사용해서 팔분음표로 comping을 연습해 봤는데요. 어, 이번 시간부터는 어, triplet, 그러니까 세릿단음표로 사용한 어, comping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세릿단음표를 사용하게 되면 ride나 다른 패턴들이 흐트러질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막, 막기 위해서 기본적인 패턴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여드릴게요. 원, 투, 원, 투, 쓰리, 포. 어, 네, 어, 지금 느린 템포에서 해도 어, 굉장히 좀 복잡한 리듬처럼 들리실 텐데요. 어, ride와 snare가 어떻게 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떨어지는지를 잘 생각해서 연습하시면 어, 차근차근 연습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 투, 원, 투, 쓰리, 포. 빠른 템포로도 보여드릴게요. 원, 투, 원, 투, 원, 투, 쓰리, 포. 네, 빠른 템포로 연주하면 네, 이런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어, comping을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 어, 스윙에는 어, comping이 거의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조금 힘드시더라도 저와 함께 연습하시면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 triplet을 사용한 기본적인 패턴 여러 가지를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